그래서 2025년은 자리를 잡는 해.
음.
이직은 거의 다 했거나 승진운이 있었으면 승진을 했거나, 근데 다른 분들 이제 상담을 해보면 조금 힘들었던 분들이 많은데 제 손님 중에서는 희한하게 쥐띠분들은 조금 순탄하게 흘러가더라고요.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저희가 이제 오랜만에 선생님 유튜브 다시 시작하시게 됐는데요. 좀 떨리거나 긴장은 안 되십니까?
네. 긴장돼요.
긴장돼요?
떨리고.
아, 그래요?
너무 쉬었어.
<laughs> 그래요? 이제 한번 다시 시작하셨으니까 또 좋은 정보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선생님.
네. 음.
네. 저희 좀 있으면 또 이제 연말 연초 다가오잖아요.
음, 음,
그래서 저희가 좀 남들보다 빠르게 또 신년 운세 한번 알아볼 건데요.
음. 네.
또 내년이 2025년 또 을사년이 다가오잖아요. 그래서 오늘 첫 번째로 이제 쥐띠 분들 한번 알아볼까 하는데요.
네네. 음, 음,
쥐띠 분들의 이제 신년 운세 알아보기 전에 이분들의 성향이나 성격 아니면 이분들만의 특징 같은 게 있다면 좀 어떤 것들이 좀 있을까요?
음. 제 관점에서 쥐띠분들은 일단 머리가 되게 영리해. 그리고 되게 노력파야. 그래서 다른 분들이 조금 힘들 때는 쥐띠분들은 조금 수월하게 갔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2025년이 다가온다고 해도 이분들한테 큰 문제가 생기거나 아니면 조금 힘들다거나, 이게 나이대별로 제가 봐드릴 수는 없는 거니까 그냥 총 운대를 보면은 이분들은 그냥 스무스해요. 제가 봤을 때 그냥 크게 굴곡이 있다거나 그런 것도 없고 조금 스무스하다. 그냥 내가 가진 거 그대로 끌고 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제가 하고 있는 일에 좀 쭉 이어지는 편인가요?
그쵸.
그럼 이분들을 봤을 때 이분들은 좀 다른 사람들과의 인간관계 좀 어떤 편이에요?
쥐띠분들이 은근히 인간관계는 조금 까다로워. 왜? 정확한 거를 좋아해서 그냥 아무나 만나진 않아요.
네네.
제가 봤을 때는. 제 손님들도 있겠지만 그분들의 성향을 봐도 쥐띠분들이 조금 영리하고 약은 부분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손해보는 짓은 안 해.
네네.
그래서 조심할 거는 본인들이 더 잘 알아. 쥐띠분들이 특히. 예.
그럼 자기한테 좀 유리한 쪽으로 갖고 가는 편인가요?
그죠. 손해는 절대 안 보시는 분들이고 딱히 조심해야 된다 라고 하면은 저는 혈관 질환.
네네. 네네. 혈관 질환.
조금 그러면 이제 나이대가 좀 있으신 분들이겠죠?
네네.
그 정도?
다른 거 더 조심해야 될 거는 딱히 안 보이시고.
근데 2025년이 저는 솔직히 이제 상담을 많이 해봐서 알지만 2025년에 운기가 뱀의 해라서 좀 안 좋게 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오히려 중심을 굉장히 많이 잡아주는 해예요.
네네.
그래서 많이 흔들렸던 분들이 25년에 운기를 타기 시작하면 되게 안정되게 흘러가요. 그래서 너무 걱정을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그리고 2025년에 저희가 신년 운세 좀 파고들기 전에 올해가 이제 쥐띠분들의 마지막 날삼재로 마무리가 되잖아요. 그래서 올해 한 해는 좀 어떻게 지내왔을까요?
쥐띠는 날삼재긴 한데 크게 삼재에 걸리는 건 없어. 제가 봤을 때는 뭐 나이를 넣으면 또 틀리겠지만 쥐띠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영리해요.
어, 네네. 네네.
그래서 그런 걸 피해가요.
음, 음,
그래서 삼재라서 내가 뭔가를 조심해야 된다. 그런 거는 내가 뭔가 좀 안 좋은 기운이 드는 것 같아. 이분들은 눈치가 빨라서 빨리 체감을 해요. 그러면은 상담을 따로 받아보시는 게 더 좋아요.
어,
음,
음. 알겠습니다. 그럼 다른 삼재띠 분들에 비해서 쥐띠 분들은 좀 많이 괜찮은 편으로 지내왔다.
음, 음. 수월하다. 음, 음, 음.
알겠습니다. 선생님, 그렇다면 2025년 을사년의 운기는 좀 어떻게 흘러갈까요?
을사년의 운기는 솔직히 2023년, 24년, 23년에 많이 힘들었던 분들, 그 다음에 24년 들어서 희한하게 내가 골머리가 썩고 머리가 아프고 아니면 직장을 옮겨야 되나 고민하고 생각이 많았던 분들, 근데 2025년은 나를 중심을 딱 잡아주는 해거든요. 솔직하게 얘기하면.
음,
그렇기 때문에 저도 상담을 하면서 제일 많이 하는 게, 선생님 저 이렇게 많이 마음이 복잡해요 라고 얘기하면 2025년도에 들어오는 운기를 받을 준비를 하세요 라고 말을 많이 해요. 왜? 그때가 되게 묵직하게 들어오는 해기 때문에 중심을 잡아준단 말이지. 근데 그게 아니야.
음,
24년도의 고민을 2025년도까지 끌고 가면 그게 그대로 옮겨지기 때문에 웬만하면 저는 마음을 좀 굳게 잡고 계세요 라고 많이 해요.
음,
변덕은 부리지 말라고도 얘기도 하고, 이동을 하시는 분들한테도 조금만 참으세요 라는 얘기는 좀 많이 해요. 그 정도로 운이 25년도에는 많이 바뀌어요.
음.
제가 봤을 때는.
아, 그래요. 음,
솔직히 저도 23년, 24년 정말 힘들고 많이 힘들었는데 무당도 25년을 바라볼 정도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해요.
어, 어.
음,
요즘 시국이 많이 안 좋다 보니까 사람들이 많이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오늘 선생님이 한번 보시는 이 쥐띠분들의 신년 운세는 어떻게 흘러갈지 좀 궁금해서 여쭤본 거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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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선생님, 그렇다면 사람들이 가장 또 궁금해하는 게 또 금전의 운기인데, 금전의 운기는 좀 어떻게 보이십니까?
음, 음. 쥐띠요?
네네.
쥐띠는 금전운이 기본적으로 바깥에 깔려 있어. 그래서 내 거를 찾아 먹으면 돼.
어,
걸어 다니는 게 내 돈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되게 부지런하고 영리하기 때문에 내 거를 뺏기지 않아.
음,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은 다른 사람들은 정에 약해서 뭐 좀 어디 뭐 사기당하고 이래서 많이 뺏기거나 뭐 아니면 머리를 잘못 써서 돈이 파하거나 이런데 쥐띠분들은 그런 게 없어요.
아,
실수를 안 하려 그래.
어,
그런 성향이기 때문에 자기들이 재산을 쌓아갔으면 쌓아갔지 손해보는 장사는 절대 안 하시는 분들이에요.
네네.
그래서 되게 영리해요. 쥐띠는.
음.
그럼 쥐띠분들의 금전은 좀 괜찮은 편이다.
쥐띠분들의 금전운은 괜찮다.
좋습니다.
예.
그리고 혹시 뭐 투자나 주식 쪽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은 좀 어때요, 선생님?
투자는 솔직히 아닌 것 같고요.
네네.
투자는 조금 안 하시는 게 맞아. 왜냐면 2025년도가 아까 내가 묵직하게 들어온다고 했잖아요.
네네.
내 거는 내 거야. 내 거를 욕심내서 과유불급을 해서 뿔린다?
음,
손해 100% 봐요. 제가 봤을 때는.
음,
근데 쥐띠분들이 또 머리가 좋아. 그래서 넣었다 뺐다 할 수도 있어. 그러다 손해 보는 거예요.
어, 좀 금전적으로는 좋지만 그래도 주식 투자 쪽은
그냥 내가 가진 금전으로만 가도 괜찮다.
좋습니다. 선생님 그렇다면 또 뭐 이직 변동 생각하시는 분들은 좀 어떤가요?
아마 제 생각에는 쥐띠분들은 이직 변동이 있는 분들은 벌써 다 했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2025년은 자리를 잡는 해.
음,
이직은 거의 다 했거나 승진운이 있었으면 승진을 했거나, 근데 다른 분들 이제 상담을 해보면 조금 힘들었던 분들이 많은데 제 손님 중에서는 희한하게 쥐띠분들은 조금 순탄하게 흘러가더라고요.
좋네요. 선생님, 그렇다면 좀 이제 또 관심사가 또 연애 쪽이실 것 같은데 쥐띠분들의 좀 뭐 이성 관계나 좀 어떤가요, 선생님?
이성. 쥐띠분들이 좀 그거는 있어. 이거는 저만의 생각인데 의리.
음,
그 다음에 일단 의리.
의리?
<laughs> 응, 의리가 있다.
음,
그래서 내가 한번 믿었던 사람한테는 배신은 잘 안 한다.
음,
베풀 줄은 알지만 그래도 내 건 챙긴다.
어, 그러면 이게 연인 관계도 또 의리로 끌고 가시는 분들이 좀 있나 보네요.
음. 의리로 끌고 가는데 저는 솔직히 연인 관계로서는 쥐띠분들이 기복이 조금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나만 일단 먼저 생각하는 것 같아요.
음,
나만 먼저 생각하고 상대방을 조금 배려를 해줘야 되는데 아닌 거를 맞아라고 끌고 가는 성향이 있어.
음,
아까 내가 쥐띠분들이 영리하다 그랬잖아요.
네네네.
그래서 내 말이 맞다라는, 나쁘게 얘기하면 조금 외골수.
음,
그런 분들이 있어서 쥐띠분들은 조금 그거는 조금 염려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아니면은 뭐 이별수가 들어올 수는 있어요. 어,
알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2025년 또 신년 운세 쥐띠분들의 운세 이게 또 종류별로 알아봤는데요.
음,
근데 오늘 말씀해주신 내용이 이게 전체적인 운기이기 때문에 사람마다 다 똑같진 않죠.
네, 음, 그쵸.
이게 또 사주를 놓고 본다면 또 아예 다른 운기가 나올 수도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쵸?
음, 음. 많이 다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좀 더 궁금하신 분들은 이제 선생님께 한번 개별적으로 연락드리는 거 추천드리고요.
음,
선생님 마지막으로 쥐띠분들에게 신년 인사 한번 해주시고 그리고 마무리 인사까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음. 토탈 GT 분들 2025년도에는 내 것을 잃지 마시고 내 거를 지켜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투자, 코인, 내가 뭔가 자리를 잡아갈 때쯤에 그때 자리를 박아야 되는데 욕심만 안 부리시면 크게 문제가 될 게 없기 때문에 GT분들은 알아서 잘 하실 거라고 믿어요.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 오랜만에 다시 시작하셨는데 또 좋은 말씀, 좋은 정보 감사했고요. 또 다음에 다른 띠분들도 기대하고 있을 테니까 또 좋은 말씀 기대하겠습니다, 선생님.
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